연인한테 받은 상처 극복 방법. 상처, 만나거나 만났던 연인한테 말이나 행동으로 상처받은 거 어떻게 극복했, 극복했어? 밤마다 생각나서 마음이 타들어가듯이 답답하고 눈물만 난다. 이제 연애 안 하려고 하는데, 근데 연애는 계속 해야 됩니다. 오히려 연애를 계속하는 게 상, 궁극적인 회복법이라 볼 수 있어요. 다른 사람 만나는 거 말고 다른 극복 방법 없어. 근데 대부분 이게 다 자기 자존감 문제거든요. 이게 자존감을 타인에게 양도했을 때, 그러니까 내가 자존감이 낮아서 상대방이 내 자존감을 채워달라고 약간 그런 기대감이 있을 때 대부분 크게 상처를 받아요. 그러니까 애초부터 상처를 왜 받았냐 생각해보면 여러분이 자존감이 낮았는데 상대방이 자존감을 채워주길 바랬는데 오히려 상대방이 저, 여러분의 자존감을 내리려고 할 때 그것을 못 견디고 상처를 크게 입는다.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애초에 좀 자존감을 기르는 연습을 평상시에 자기가 스스로 할 필요가 있어요. 연애는 물론 재밌는 거지만 여러분들의 자존감은 스스로 해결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연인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지는 마라. 여러분의 자존감까지 기대게 되면 이 상처를 애초에 크게 받을 수밖에 없고, 상처를 회복하는 방법도 애초에 상처를 안 받을 방법도 여러분 스스로 자존감을 기른 다음에 차라리 그 다음 연애를 시작하는 게 낫다. 그것 빼고는 방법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계속해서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.